이게 뭐죠? 설명을 해주세요.
이건 수진이, 수진 양의 생일 케이크입니다. 제가 샀어요. 18,000원.
어?
이거 영상 바꿀 수 있어? 안 되잖아. 빨리 인사해. 정중하게 인사해야지. 안녕하십니까.
응. 오케이, 가자.
말 멘트.
멘트?
저희는 메이드빈에 갈 거예요. 저를 찍어주세요. 아, 너무해.
생일의 주인공. 올릴게요, 이대로.
나 유튜브 스타 된다.
오! 장전.
네, 올해 꿈이야.
너의 꿈이었어?
연예인.
아?
아, 연애?
어.
하면서.
오케이.
빨리 소개해.
어, 야.
왜 왔는지.
우리 그거 하자. 썸네일.
아,
썸네.
응.
맞네. 아, 음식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케이크 다 열고 수진이가
설탕.
아, 그래. 맞아, 맞아.
이거 하고.
쏘리, 얼굴 내밀어. 이따가.
뭐 이렇게 내밀라고?
어, 중간중간에 나 안 나온다 싶으면.
지금 해? 먹, 먹기 전에 치돈?
난 케이준 치킨 오믈렛 먹을 거야.
난 고치돈.
너는?
나 좀 줄래?
고추 치즈 돈까스인가?
나 못 봤어.
고구마, 치즈, 돈가스.
고추 치즈.
쫄면.
그렇대요.
스프.
어, 틀렸어.
야, 휴지 있냐?
틀렸어.
휴지 많아, 여기.
너 손은?
나는 강한 사람, 난 강한, 괜찮아. 강한 사람이라서 뜨겁지 않아.
물 닦아. 아, 주문 누가 할 거야? 아, 예슬이가. 오케이. 아, 생일의 주인공이?
그래서 아니야, 얘는 쉬게 해줘야지.
웨이라. 아, 공주님?
공주님이잖아. 우리 오늘 공주님이 치.
오케이.
아, 그냥 하지 말자, 얘들아.
수진이 못생긴 포즈 여기 한번.
사랑해, 사랑해.
야, 이거 써도 되는 거야?
너? 매콤 해물우동
아, 케이준 치킨 오믈렛.
베이컨 김치 오믈렛.
고추돈 눌러.
띵동.
띵동.
아, 띵동은 내 담당이야? 그 예슬이가 주문하는 걸로. 역시 결국엔
결국 하는 사람이 해.
그리고 가까운 사람이 해야 돼, 이런 건.
주문 잘한다.
지수 왜 소심쟁이 내가 됐어?
맞아, 이 하려면
어, 갑자기 왜 소심쟁이야?
아, 근데 주문은 원래 못해.
야, 천천히 먹어.
아, 거의 키오스크로 바꿨잖아.
아, 그래.
왜?
주문하러 갔는데 바로 다시 돌아갔어.
천천히 먹으면 살 안 찌겠다. 30번씩 씻고 먹어.
야, 얘를 어떻게 서른 번을 씹어.
맞아, 서른 번 씹어 먹어야 돼.
씹어. 나 씻고 있잖아.
씹어. 씹으면 씹을 수 있어.
콤프레소야.
미친 것들. 얘들아, 다들 모여볼래?
나오냐?
수정이 답장 없어?
어.
수업 시작했나 보다.
잠깐만. 하나, 둘.
어, 이거 잠깐만 몇
아! 나 미세, 미세하게 일어나 있었어.
야, 이거.
고민 고민하지 마.
나 아니야? 나 고민하다가.
잠깐만은 보고 계신데, 그, 멘트가 안 보니?
이게 뭐야?
그거 알아, 그, 알.
아이, 그건 몰라. 다 열어볼까?
세상을 이긴다고.
뚜껑 있는 데가 위야.
일단 너 테이프 좀 이것 좀 붙이고 살래? 오늘 이렇게? 아 이거 아 이거 종이구나 그냥.
어, 엽서야?
따, 언박싱.
언박싱, 언박싱.
야, 그거 또 떨어뜨려.
얘.
야, 한 번 떨어뜨린 이후로 예슬이가 믿지 못하는데?
이게 미야? 하나, 둘, 셋, 넷, 한.
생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수진.
수지 기수 수 수지 생일 축하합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소원, 소원.
소원, 소원.
소원을 말해.
1등급 나오게 해주세요.
어?
야, 사진 찍어, 누가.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맞아, 말하면 안 돼.
아, 그럼 9등급 나오게 해주세요.
사진 찍을까?
길었어?
어.
오케이. 후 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왜? 찍었어, 찍었어.
아니야, 야, 들어봐.
또 따로 찍어.
이렇게 해봐. 아, 근데 내가 사진을 잘 못 찍거든?
그럼 네가 이거 들고 있어.
아무나 좀 제대로 좀 찍어줄래?
아니야, 됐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이 제 생일인데 외할아버지 팔순잔치 때문에 생일이 생일이 아니게 되었는데 여러분 덕분에 생일 파티 세, 생일 축하 제대로 받은
아.
울고 있어.
것
울지 마. 울지 마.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어.
고구마 호박이요? 호박 고구마요, 어머니.
왜 이러는 걸까?
근데 이거 맛있는데, 그냥 짬뽕 맛이에요.
네. 짬뽕이니까요.
따. 오. <laughs> 야, 크림 찍어 먹어봐.
음. 아, 잠시만, 얼굴 정말. 아유.
얼굴 이렇게 적나라하게 기본 카메라로?
이거 왜 다들 각자 잘라 먹어야 하는 거야?
케이크처럼 자기 먹을 것만 먹어.
그런 거지.
진짜 개맛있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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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야, 이거 시럽 안 뿌려?
어, 시럽 뿌려줘.
영상을 알아서 캡처하면 되니까.
네, 여기로 오세요.
HBD.
다리 바꿔.
자, 생일자 다 오세요.
썸네일이야?
아니, 모일 수, 있, 모일 수 있어?
찍고 있는 거야?
뭐 있어?
자, 보이세요.
당연, 당연.
있어, 있어.
야, 이거 썸네일이에요? 썸, 이걸로 썸네일 하자.
자, 이, 이거, 이거. 아니, 김수진한테 이거 하세요.
아, 케이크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
어, 케이크 하나 빨리 가. 어, 케이크 빨리.
야, 왔다.
근데
반짝여.
아, 뭐, 아, 그냥 강해.
아니야, 안 반짝여.
저, 알라.
아, 원래 반짝이야.
아, 왜 이렇게 찍었어?
어, 살짝 찍었어. 갑시다, 집에. 바이.
바이.
오늘 최고의 birthday. 괜찮아, 아무도 우리 안 나.
상관없어, 상관없어.
구독과 좋아요.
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아, 나 안 돼.
우리 충실한,
아, 너는 녹음할 때.
우리 충실한 썸네일 보냈어.
지금 우리 썸네일 나왔다.